이천이십사 년 일월 삼십 일 화요일 새벽 잠언을 전하겠습니다. 십이 번. 복음 전함을 반대하고 생명들을 처참하게 무참히 죽인 악한 시대의 왕들은 하나님이 그 행위대로 심판을 하셨다. 십삼 번. 의를 행치 않고 생명을 죽이고 살인한 자들 중 모르고 행한 자들 역시도 그 행위대로 하나하나 그 의와 불의를 저울에 달아 행한 대로 심판하셨다. 악인들로 육이 억울하게 죽은 자는 그 영들에게 기회를 주기도 하여 다시 하나님을 믿고 구원을 이루는 자도 있고 어떤 영은 사망으로 가기도 했다. 십사 번. 하나님이 창조한 귀한 생명들을 귀하게 여기지 않고 권세로 돌보지 않고 죽임을 행한 자들은 하나님이 그 육을 정한 기간까지는 행위대로 행하게 하시다가 때가 되면 심판하셨다. 십오 번. 세상 주권자들, 왕들은 순리로 풀어 행치 않고 무력으로 급하게 행하니 더 악이 악하게 굳어지고 많아졌다. 하나님은 순리로 풀어 생명들을 살리니 오랜 시간이 가고 고통들을 더 받을 수밖에 없었다. 그러나 후에는 전체가 평화롭게 해결이 되었다. 십육 번. 세상은 개인도 단체도 민족들도 무력으로 하니 순간은 그것이 해결되나 악하게 행함으로 전체가 늦어졌다. 십칠 번. 하나님은 늦어도 생명을 살리면서 순리로 행하심으로 전체가 좋아졌다. 십팔 번. 하나님은 전체를 보시며 때를 맞춰 행하셨다. 그러므로 때가 오래 가니 의인들이 고통을 해결, 해결 안 해주냐고 하였다. 하나님은 모두 회개할 기회를 주신다. 죽을 수밖에 없는 자들을 살리기 위해 의를 행할 수 있는 기회를 준 기간이니 그때까지 그들을 위해 기도해주며 참으라고 하셨다. 네, 오늘의 마지막 잠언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과 같이 구원받으려 의인들로 힘써 행해야 된다. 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